바울 사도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일, 그리고 또 교회를 세우는 일과 관련해서 그를 끊임없이 괴롭혔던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항상 따라다녔던 두 가지 문제예요. 그중 첫 번째는 바울 사도가 사도냐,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르심을 받은 참 사도냐라고 하는 사도직에 대한 반발이 첫 번째 문제였고요. 두 번째 문제는 그 교회 안에서의 활동하던 거짓 교사들입니다. 바울 사도의 사도직에 대한 반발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울 사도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기 전에, 그러니까 예전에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을 했을 당시에 교회의 원수로서 활동을 했잖아요. 교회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다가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이 바울 사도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사도로서 좀 부족해 보이는 여러 모습들이 있어요. 여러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바울 사도의 외적인 모습들 또는 그의 내적인 모습, 이런 모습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 사도가 과연 사도냐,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반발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첫 번째 문제였는데, 사실 이 두 번째 문제인 거짓 교사들의 활동도 두 번째 문제라고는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첫 번째 문제와 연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바울 사도가 과연 사도냐라고 하면서 바울 사도의 사도직에 대해서 반발을 하고 문제 제기를 했던 주 부류의 사람들이 바로 이 두 번째 문제인 거짓 교사들이었거든요. 이들은요, 여러 경로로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아주 교묘하게 조작하기도 하고 또 바꿔놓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그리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증명되고 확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공로에 대한 믿음으로 인한 구원을 바울 사도가 전했고 믿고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다른 이야기들을 조금씩 섞기 시작을 한 거죠. 야, 그거 아니야. 사실은 이런 이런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많이 바꾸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교회가 어떨까요? 바울 사도는 정확한 복음을 전하고 갔는데 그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의 이야기들. 물론 이들이 한번 딱 전하고 그 자리를 떠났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오히려 함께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교회 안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얘기했던 것도 에이 아니야, 우리 바울 사도가 가르친 거는 그 내용이 아니었어, 이렇게 하면서 막 지나가다가 계속 들리거든요. 그래서 아니요, 성경을 다시 봐봐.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거 잘못된 거야. 바울 사도가 얘기한 거 잘못된 거야. 바울 사도가 사도냐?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니까 어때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생활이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점점 그것이 믿어지게 됐던 것이죠. 그러다 교회에서 혼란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울 서신서 중에는 이런 혼란에 대해서 교정하는 서신들이 있을 정도죠. 그리고 이 고린도후서도 이제 후반부에서 살펴보겠지만 그런 서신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 거짓 교사들은요, 바울 사도가 경솔히 행했다, 육체에 따라서 계획하고 자기 유익에 따라서 앞에서는 예했다가 속에서는 아니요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다. 이런 행동을 보니까 바울 사도는 사도가 아닌 것 같아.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초반부에서 살펴보고 넘어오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바울 사도는 제일 먼저 할 수밖에 없었던 얘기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도직에 대한 변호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야 자신이 진짜 사도라는 것을 밝혀야 뒷부분에 여러 가르치는 내용들을 또 가르치고 그 내용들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들을 거 아닙니까? 그냥 그런 것들은 묻어놓은 상태에서 자기 할 말만 해버리면은 이 사람 이상한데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처음에 나오게 됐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대한 본문도 이와 연장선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바울 사도는 지금 자신과 그리고 함께 복음을 전했던 여러 복음 전도자들, 그런 사람들이 자천, 그러니까 스스로 추천하는 거죠. 스스로 추천. 또는 어떤 사람들처럼 추천서를 너희들한테 붙이거나 이렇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에는 선생이나 또는 가르치는 자에 대해서 이 추천서를 통해서 세우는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생을 세우거나 어떤 사람이 그곳에 가서 뭔가 가르치는 일을 하려면 자기 자신을 추천하는 추천서를 만들어서 가져가거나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그 사람을 추천해 주던가, 자, 이러한 문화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보면은 뭐 대학교를 가거나 어디 취직을 하는 경우 종종 필요 서류에 자기소개서라는 게 이제 들어갑니다. 이 자기소개서가 사실은 자기 추천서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 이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저 이런 사람 뽑아주세요라고 하는 게 사실 자기소개서 아닙니까? 또 추천서도 있죠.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문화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 사도는요, 지금 자신은 그런 것이 필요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히려 당시에 이 거짓 교사들이 이런 자천, 추천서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침투했기 때문에 오히려 바울 사도는요, 반대로 이 사람들보다 자기 추천서, 자천하는 자기 추천서를 더 잘 쓰거나 아니면은 다른 누군가 유명한 사람의 추천서를 받아서 이 사람들에게 보냈어야 됩니다. 그래야 비교가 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바울 사도는 나는 보낼 필요가 없다라고 이렇게 거부를 아예 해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은 바울 사도에게 굉장히 약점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 사도는 왜 그랬느냐라는 점입니다.
바울 사도가 왜 이렇게 했는지에 대한 것은 사실은 그렇게 할 필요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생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이런 사람들을 이기려면 더 잘 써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 바울 사도는 이런 추천서 자체가 아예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사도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평가를 통해 증명을 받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본문 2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내 자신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 또는 다른 사람에게 추천서를 받아서 너희들에게 주지 않는 이유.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 2절 같이 보실까요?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자, 추천서가 필요하지 않은 이유. 너희는 우리의 편지다. 자, 누가 증거라는 겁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 너희가 우리가 참 사도라는, 내가 참 사도고 내가 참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 우리가 정말 이런 참 복음을 전했던 복음 전도자라는 사실을 누가요? 이 편지를 보낸 너희가 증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바울 사도는요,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로 바울 사도의 편지, 추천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또 다른 추천서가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시고 보내시고 사역하게 하신 참 사도라는 것을 직접 너희들이 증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전서 직후에 쓴 편지가 아니라 사실은 지금은 남아있지 않은 중간에 쓴 편지. 그러니까 바울 사도의 말을 빌려보자면 큰 눌림과 걱정 가운데 많은 눈물로 쓴 편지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 이후에 이제 고린도 후서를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 사도는 이 편지를 보내고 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바울 사도가 쓴 겉면의 편지대로 그의 삶을 변화시키고 바꿨다, 그들이 믿음에 섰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으니까 굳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경로를 바꿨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다만 이 일 때문에 이제 바울 사도의 사도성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비방하는 거짓 교사들의 일이 생겨서 이제 고린도 후서를 쓰게 된 것인데요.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살펴봤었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가 이럴 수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가 이런 잘못들을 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부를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잘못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잘못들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교정하고 바꾸고 믿음에 섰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일이 누구의 사역과 수고 때문이었습니까? 이들의 결정적으로 바꾼, 이들의 삶을 바꾼 계기 누굽니까? 바울 사도였잖아요. 바울 사도가 큰 눌림과 걱정 가운데 많은 눈물로 쓴 편지, 그 편지를 보고 이들이 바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전적으로 누가 보더라도 바울 사도의 사역이에요. 바울 사도의 수고였고요. 바울 사도의 열정이었습니다. 그가 성령의 감동 아래서 쓰고 보낸 이 편지를 받아본 그들이 아, 이게 잘못이구나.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 큰 죄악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돌아섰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자체, 이 바울 사도가 했던 이런 일들, 이 자체가 바울 사도가 참 사도다라고 하는 편지, 추천서가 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다른 거짓 교사들처럼 뭐 내가 나를 위해서 뭐 추천서를 써서 보낸다던가 다른 사람에게 추천서를 받아서 보낸다던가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에게 보내지 않겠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바울 사도의 이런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은근히 조금 좀 자기 자랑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야, 내가 이렇게 했는데 너희들한테 추천서 보내야 돼? 너희들 봐봐. 너희들 내 편지 받고 바뀌었잖아. 근데 내가 너희들한테 이런 거짓 교사들처럼 똑같이 추천서 보내야 되겠어? 약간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좀 들리죠. 오히려 바울 사도는 나는 자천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오히려 너희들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런 대단한 사람이니까 필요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좀 들리기도 한단 말이죠. 여러분, 일타 강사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많이 들어보셨죠? 일타 강사. 이게 뭐 광고에도 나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죠. 교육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는 사교육이 좀 특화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말도 하는데, 사교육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장소가 어딥니까? 학원이죠, 학원. 네, 학원이잖아요. 이런 학원에서 수강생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강사를 일타 강사 이렇게 부릅니다. 그럼 여러분, 일타 강사라고 할 때 이게 정확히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이 줄임말이래요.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 <laughs> 줄임말이래요. 일타 강사. 그래서 뭐 제일 잘 가르친다는 의미인 것 같긴 한데 왜 일타일까? 이게 줄임말인데 1등 스타 강사의 줄임말이랍니다. <laughs> 1등 스타 강사. 그러니까 이 강사가 강좌를 딱 열면 그냥 열자마자 바로 마감이 돼버린대요. 그 정도로 인기가 많은 거죠. 왜 인기가 많겠어요? 잘 가르치니까 그렇겠죠. 가장 빨리 마감이 되고 또 잘 가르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강사에게 배운 사람들 중에는 소위 우리가 유명하고 좋다고 하는 대학들이 있잖아요. 영어로 이렇게도 얘기하잖아요. 그런 대학들을 많이 갈까요? 적게 갈까요? 아무래도 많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또 이걸 가지고 학원에서는 홍보를 하죠. 야, 우리 강사 누군데? 이 강사에서 배운 누구누구가 몇 명이 뭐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이런 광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수강생들을 더 많이 모집하려고 하는 거죠. 약간 오늘 본문의 바울 사도가 지금 너희들이 너희들의 내 추천서야, 내 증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약간 좀 이렇게 들리지 않습니까? 복음의 일타 강사 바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음에 서게 한 참사도 바울, 막 이런 것처럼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는 것처럼 보이죠. 너희들의 증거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떻게 보면 좀 이런 말처럼도 보이기도 한단 말이죠. 자, 그런데 바울 사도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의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요, 절대로 자기 자신을 지금 드러내려고 하는 작업이 아니라는 것이죠. 마치 자천하는 것 같이 보이는 이 말 역시도요, 사실은 거짓 교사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증거로서 말한 것이지, 실제로 바울 사도가 자신이 참사된 것을 증거하고 또 증명하고 또 내세우려고 한 이유는 그 내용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믿음에 서게 한 근본적인 원인, 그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는 것이죠. 이어지는 3절도 한번 보실까요? 3절 먼저 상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자, 앞에서 2절에서는요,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의 편지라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우리의 추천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후에 3절에서는 갑자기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갑자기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앞에서는 우리의 편지다. 3절에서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너희들이 지금 내가 나의 추천서다라고 얘기는 했습니다만 앞에서 사실은 실상은 너희들은 결국 그렇게 편지로서의 역할을 하게 된 것이 결국 누구 때문이라는 겁니까? 누구의 역사예요? 그리스도의 역사 때문이었다. 지금 바울 사도는요, 자기 자신의 이런 사역, 그리고 노력, 열정, 뭐 이런 것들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단순히 자기가 전한 복음을 그들이 받아들이고 또 바뀐 모습을 보니까 나 참 잘한 것 같아. 나 참 대단해. 나 진짜 참사도 맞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은 이 편지를 쓸 때 펜을 들어서 실제로 편지는 기록을 했습니다만은 실제로 그들을 변화시키고 믿음에 서게 하신 근본 원인, 그 원인이 따로 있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그저 도구에 불과했다. 그 원인이 누구입니까? 이어지는 3절에 보시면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먹으로 쓴 것이 아니다. 분명히 펜으로 썼기 때문에 잉크, 먹으로 썼죠. 그런데 나는 그런 것이 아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썼다. 또 돌판에 쓴 그런 글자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오직 어디에요? 마음판에 썼다.
바울 사도가 펜을 들어서 편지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그 편지는 먹으로 쓴 그런 단순한 편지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그런 노력으로 해서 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 누구십니까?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판에 직접 써주셨다는 것이죠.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한 것은요, 바울 사도 개인의 의도나 능력, 노력으로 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편지를 써서 보낸 일 역시 그의 판단이나 생각이 아니었던 거죠. 아, 얘네들 이렇게 못하니까 내가 편지 써야겠다. 자기가 생각해서 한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바로 성령님의 의도 아래서 쓴 것이었고, 결국 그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이 복음도 받아들이고 또 잘못된 일에서 돌아서서 믿음에 굳게 섰다는 것이죠. 지금 그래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대단함을 증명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참된 사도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증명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자신은 그저 전하고 썼을 뿐 그들을 변화시키고 믿음에 굳게 서게 하신 근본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명필이라고 해도요, 세계에서 정말 글씨를 제일 잘 쓰는 명필이라고 하더라도 그가 직접 그 글을 쓰지 않으면 그 사람이 명필이라는 것이 증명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저 소문에 불과하죠. 저 사람 명필이래. 근데 증명이 안 돼요. 안 쓰니까. 모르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그가 직접 글을 쓰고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에게 보여질 때야 비로소 아, 저 사람 진짜 명필이구나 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럴 때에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은 누굴까요? 결과론적으로 나와 있는 것은 글씨입니다. 그런데 그때 사람들은 누구를 주목합니까? 글씨가 아니라 명필 그 사람을 주목하잖아요. 그 사람이 펜을 뭘 썼나? 이거 중요하지 않죠. 그 사람 자체를 그 사람 자체를 보고 저 사람 참 대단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 도시 안에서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을 듣고 성도가 된 것, 그리고 그들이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권면했을 때 돌아서고 믿음에 굳게 서게 한 건요, 바울 사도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를 들어서 사용하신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이 있으셨던 것이죠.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 바울 사도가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의 의도로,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정말 성령 하나님이 보내신 사도가 아니었다면, 그냥 자기의 생각으로만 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세계 최고의 명필, 아까 말씀드린 세계 최고의 명필이라고 하더라도 자신이 명필인 것을 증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아무리 써도 증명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일까요?
모르시겠습니까? <laughs> 그 펜이 고장났을 때, 그 펜이 고장난 펜이거나 그 펜이 나쁜 펜이면 아무리 써도 증명이 안 돼요. 이건 당연합니다. 바울 사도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지 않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부터 보내심도 받지 않았고, 그래서 그냥 그가 자신의 능력과 노력만 가지고서 복음을 전했고 그들을 권면했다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겁니다. 또 그들의 이런 극적인 변화 역시, 돌아섬 역시, 믿음의 굳게 섬 역시 당연히 없었을 겁니다. 고장난 펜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 사도 자신이 참된 사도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할 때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의 이런 복음을 받아들인 것, 그리고 그들의 삶의 변화를 들어서 말한 것은요, 단순히 바울 사도 자신의 변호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이 사실은 이제 반대로 좀 보자면, 이번에는 시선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주목을 해보자면, 누가 참된 성도인가, 그리고 또 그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시는 성도인가도 동일하게 같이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 다니면 다 성도라고 합니다. 그렇잖아요. 누구누구 보면 누구 성도님, 뭐 직분이 있으면은 누구누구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이렇게 직분을 붙여서 부릅니다. 물론 호칭이 그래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고 있다고 해서, 그래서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서 그 사람이 참된 성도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완전한 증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했다면요, 그저 교회를 잘 나오는 것이 참된 성도로서의 증거다라고 했다면 바울 사도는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안 보냈을 겁니다. 그냥 교회 잘 나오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살든지. 마음의 큰 눌림과 걱정과 함께 많은 눈물로 편지를 보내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교회 잘 다니고 있으니까. 그들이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곳에 모이고 있었고, 그리고 단순히 그 때문에 그 안에 머무는 그런 삶 때문에 성도다라고 하는 증거로 여길 것이었다면요, 바울 사도는 편지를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편지를 써서 보내잖아요. 많이 보냈죠. 복음을 진정으로 받아들인 참 성도, 그리고 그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시는 참 성도는 단순히 교회에 머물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것만이 아니라 오직 그들을 부르시고 믿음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편지를 써서 보낸 겁니다. 이것이 그들 안에 복음의 역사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판에 새겨지고 그리고 그것이 항상 내주하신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 사도는 단순히 자기의 그런 사도만을 변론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동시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참된 성도인지 아닌지도 동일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잖아요. 너희들이 바뀐 것을 보니 너희 안에 누가 계세요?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참 사도다 라고 하는 것도 동일하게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우리 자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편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만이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복음을 열심히 전해서 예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께 영광 돌려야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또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으로 바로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나고 냄새가 드러나니까요. 그런데 이 복음이 진짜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 우리가 전한 이 복음이 진짜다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건요, 사실은 우리의 외적으로 드러난 삶입니다. 먼저 믿은 우리의 삶이 이 우리가 받아들인, 우리가 믿은 이 복음이 진짜다라는 것을 증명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향해 보이시는 편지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성도들이라고 하는 편지를 통해서 나타내 주시고 보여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에야 여러 매체들이 있어서 여러 소식들을 전합니다. 뭐 전화도 하죠. 뭐 메일도 보내고 또 문자도 보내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보내서 실시간으로 소통이 됩니다만, 여러분 예전에는 편지 말고는 없었잖아요. 우리가 이런 편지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쓰여진 예수 그리스도의 법, 이 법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 살아감으로 그래서 그분이 누구신지를 나타내고 또 보여주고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명하는 역할, 그게 편지입니다. 그게 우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해서 특별히 복음 사역자들을 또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사용하시죠. 계속해서 그 편지의 역할을 잘 해낼 수 있도록 그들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이런 복음 사역자들을 존중할 줄 알아야 됩니다. 복음 사역자들은 성도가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또 권면하고 이끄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복음 사역자들의 가르침과 권면에 여러분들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맞지 않아요. 내가 생각할 때는 더 좋은 방법도 있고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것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받아들이기 참 힘들 때도 많아요. 그러나 그럴 때 뭐 그냥 뭐 여기밖에 교회가 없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반드시 그럴 때는 먼저 내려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말하는 복음 사역자들도 놓고 <laughs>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셔야 돼요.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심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삶을 살아가도록 반드시 인도하시거든요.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진보가 있도록 분명히 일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 이런 은혜와 삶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는 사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또 복음 사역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성령 하나님의 뜻, 이런 뜻들을 꼭 반드시 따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또 맡기고 갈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항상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세요. 그게 우리가 또 성도다라고 하는 것을 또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이죠. 편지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일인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가 이런 그리스도의 편지로서의 삶, 그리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